안녕하세요. 한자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두산아파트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단지 전경을 찍어온 영상이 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금호역에서 아파트 단지 정문을 바라본 영상입니다. 이날따라 흐려서 조금 아쉬웠어요. 금호터널 위 공원에서 단지를 바라본 영상입니다. 공원과 바로 연결되는 출입구가 있어서 입주민들께서 편하게 이용하시고 계시네요. 금호두산 아파트 입지는요, 삼 호선 금호역과 매우 가까이 있고요. 남쪽으로 옥수터널을 이용해서 동호대교를 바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을 가시거나 올림픽대로를 타실 때 아주 편리합니다. 북쪽으로는 금호터널을 타시면 약수동이나 장충동, 동대문 시내로 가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좀 자세한 지도를 보시면 금호역 일 번 출구에 바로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동은 걸어서 한 일, 이 분 정도 소요가 되고 가장 먼 동이라도 해도 한 십 분 내외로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 입구에 있는 단지 내 상가가 있는데요. 거기 일 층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에서 많이 장을 보시고 아니면 도보권으로 금남시장이 있어서 여기에도 많이 장을 보고 있다고 하십니다. 아무래도 교통도 좋고 지하철 역세권이라 자연과 꽤 멀어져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근데 두산아파트는 응봉 근린공원이랑 금호 근린공원이 맞닿아 있어서 주말에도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환경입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두산아파트는요, 총 십육 개 동 천이백육십칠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층은 십삼에서 십오 층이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사용 승인이 나서 올해 스물여덟 살 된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칠백십이 대, 세대당 약, 약, 약 영 점 오육 대 정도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이고요. 평형은 전용 면적으로 오십구, 칠십구, 팔십사, 백십육, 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말 기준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이 점 팔억에서 십사 점 칠억 정도 매물이 나와 있고요. 전세는 육 점 오억에서 육 점 팔억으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단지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남향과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금호역이 가깝고요. 그 다음에 터널을 지나면 옥수 파크힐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옥수 파크힐스와 금호두산 사이에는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요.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고 계셔요. 특히 앞동에서 이제 뒷동으로 갈수록 살짝 오르막 경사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일, 일부 고층 세대에서는 시원하고 트인 조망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언덕이 있어서 좀 힘드실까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 성동 공육 번 마을버스가 단지 내로 운행 중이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단지 끝까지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요즘 금호두산 아파트의 분위기를 말하자면 최근에 금호역부터 금남시장 장터길 백십 미터 구간을 기존 이 차로에서 삼 차로로 확장 공사를 마쳤습니다. 양 방향의 이 미터 보행로까지 신설되어서 주변 환경이 매우 깔끔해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즘 이슈 중에 하나죠. 금호두산 리모델링 사업입니다. 현재는 추진위원회가 결성되어 있고요. 조합 설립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각 세대의 수평 증축을 해서 전용 면적도 늘리고 그 다음에 총 세대수도 약 천사백 세대 이상으로 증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모두 지하 주차장을 만들어서 세대당 주차, 주차 대수도 늘리고 지상은 이제 공원화, 공원화해서 입주민들의 편의성과 주거 환경이 매우 개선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성동구 금호동 두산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 기대가 되는 단지인데요. 다음에 또 다른 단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